이바라키현은 일본 혼슈 남동부 태평양 연안을 끼고 있는 곳으로 도쿄의 북동쪽과 접해 있어 수도권 기능의 일부를 맡고 있으며 주요 산업은 농업이고 히타치 광산은 히타치시 공업발전의 바탕이기도 하다. 츠쿠바 우주센터와 츠쿠바산 이외에 유명한 관광지가 없던 이곳에 한 해 이십삼만 명이 찾는 국영 히타치 해변공원의 스토리를 듣고 비수기임에도 불구하고 드라이브를 겸해 찾았다. 긴 장마가 끝나고 오랜만에 보는 파란 하늘은 드라이브 하기에는 최고의 날씨다. 고속도로 휴게소를 들러 지역 특산 선물을 구경하고 간단하게 식사를 했다. 일본은 여행을 다녀오면 오미야게라고 하는 지역 특산물을 선물하는 문화가 있어 특화된 기념품을 구경하는 것도 휴게소를 들르는 이유다. 공원의 토지는 일본군의 비행장이었으나 태평양 전쟁 패전 후 미국 공군의 폭격장이 되었다. 오폭사고나 소음에 시달리던 주민들은 수십 년에 걸친 반환운동으로 천구백칠십삼 년 일본에 반환됐고 이후 지역에서는 평화를 상징하는 공원으로 만들기 위해 대형 트럭 이십만 대분의 흙을 이십오 년 동안 조성한 공원으로 지금은 이바라키현을 대표하는 관광지는 물론 수도권 일대의 명소 공원으로 유명하다.
You know that I'm the queen of overthinking. It's like we're done before we even started.
연간 방문객 수는 이백삼십만 명으로 면적은 도쿄돔 약 칠십사 개 크기며 일곱 개 영역으로 나누어져 있어 자전거 도로와 산책도로, 그리고 사계절 꽃을 즐길 수 있는 정원. 미하라시 언덕은 공원의 가장 대표적인 장소로 봄에는 네모필라, 가을에는 코키아가 유명한데 내가 갔을 때는 코키아를 심기 시작해 시기적으로는 비수기다. 공원의 대표 이미지는 사월 중순부터 오월 상순에 걸쳐 약 사백오십만 개의 네모필라가 마치 푸른 융단처럼 피는 경치를 조망할 수 있고, 옛날 빗자루 재료로 사용되던 코키아 약 삼만 이천 그루는 여름에는 녹색, 가을에는 빨간색으로 변한다. 옛 민가는 의료업을 했던 곳이라 전해지고 있으며 동일본 지역에서 가장 오래된 민가 중 하나로 이천십 년에 이전해서 복원되었다고 한다.
Losing you, no, I will fight. 'Cause I believe in us. I won't give up on you. I will be holding on for life. Hope you believe in us. Please don't give up on me. At least give me a try.
도쿄로 돌아오는 길, 이번에는 국도를 이용하는 슬로우 코스를 선택했다. 미치노에키라는 지자체와 도로 관리자가 연계해 설치한 휴게소는 지역 특성화가 특징으로 바이크 주차장은 물론 캠핑을 할 수 있는 곳도 있다. 우리는 집에 도착해 간단하게 저녁을 먹기 위해 지역 특산 먹거리를 구매했다.
Best thing, the best thing, you're the best thing that I've ever had. You're the best thing, the best thing, you're the best thing.
내년 봄에는 히타치 공원의 하이라이트인 네모필라를 보기 위해 다시 올 계획이다.
Best thing that I've ever had. Best thing, best thing.